비행기를 타고 가려고 김포공항으로 가려고요. 지금 아침 9시 좀 넘었거든요. 주말이라서 늦잠을 자야 되는데 오늘은 조금 부지런히 일어났습니다. 가시죠. 지금 도착해가지고 광님이랑 개골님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 아주 죽이는 국밥집이 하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가끔 가다가 돼지국밥집 보면 돼지가 앞치마하고 주방장 모자 쓰고서 되게 소름 끼치게 그 국자 들고 국밥 끓이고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런 집은 아니죠?
그러셨네.
제가 15년 전에 왔거든요.
네.
조방 할매 돼지국밥?
6,000원으로 가격을 인하했다고. 인하하는 식당 거의 없거든요.
네.
알죠?
여기 보면 지대로다.
네. 네.
양심. 가시죠. <laughs> 초저택 옆에 고양이 장난감도 있고. <laughs> 아니, 나 태어나서 이렇게 새우젓 인심 후한데 처음 봤어요.
아,
아,
<laughs> 이렇게 많이 못 먹잖아, 사람들이. 아, 그리고 이거 이렇게 한상 차림이라 이거 진짜 맛있겠다.
제가 드릴게요.
아저씨. 감사합니다.
옛날에 그 맛을 아직 유지하고 있을지 기대가 된다.
음.
곽부장 여기 잘하네. 제대로네.
어우, 옛날 맛이네.
제대로예요?
예, 옛날 그 맛이요. 눈물 난다, 갑자기.
아버지랑 왔던.
아빠랑 목욕하고 와서 국밥 아버지 먹으면서 등 밀어드리면서, 아, 그 맛이 생각나네.
어. 아, 효자였네.
아, 등 되게 밀어가지고 혼났어요, 맨날.
<laughs>
등 좀 쓰라고. 옛날 생각난다.
맛있네요.
진짜 깔끔하다. 빠니는 이제 칸 가는 거 아니야?
네?
칸
아,
아, 그 다음부터 잘 되면 그렇게 되겠죠?
영화제 가는 거 아니야? 응.
다른 거 또 기획해요?
아니.
아, 아.
또 광님, 남의 얘기하는 거 왜 이렇게 안 좋아해?
아니, 그냥 듣고 바로 넘기시네.
자기 얘기만 하려 그래, 사람이.
아, 진짜 빠니 형 존경해요, 진짜.
응.
제 젓가락 왜 들고 가요, 갑자기?
맨날 자기 얘기할 때만 신나하고 남 얘기할 때는 관심도 없어.
아니, 여기 있는 젓가락을 왜 들고 가요, 굳이?
<laughs> 젓가락도 남의 거 쓰고.
갑자기. <laughs>
<laughs> 진짜 아주 그냥 깡패 됐어.
깜짝 놀랐네. 이거.
아, 잘 먹었습니다.
신기산업이라는 곳에 왔어요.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저쩌고. 좋네. 와, 대박이다. 와. 와. 광님 요즘에 요트 알아보신다고.
아, 예. 뭐 가볍게.
예.
비싼 거 말고 가볍게 그냥 바퀴 정도.
예. 가벼운 걸로.
예.
아, 이게 이만했구나. 대박이다. 아, 좋다. 저희는 여기가 영도인가요?
네.
네.
영도를 찍고 지금 남포동으로 가는 길입니다.
경상달래요.
<laughs> 아, 그래가지고 오늘 개골님이 차를 가져오셔서 정말 편하게 부산 준빈 투어를.
준빈 투어는 여기 고정입니다.
네.
요거 제 기사님 기사님 고정입니다.
아. <laughs> 그래서 그 또 준빈 투어의 그 준빈 그 가이드가 아는 또 옷집이 있어요.
네.
약간 그 동남아 가면은 진주 파는데 꼭 데려가잖아요.
아, 근데 거기 가격대가 조금 있어가지고 걱정이긴 한데 제가 잘 비싼 네.
네. 그 거품을 광님이 먹는 건 아니죠?
아, 저는 근데 5%밖에 안 대주던데.
아파실 때요?
아, 정말요? 일단 거기 물건들이 괜찮다고 해서 거기 보고 그러면 일단은 남포동부터 가는 걸로.
네네.
물떡 먹으실 거죠? 물떡?
네.
물떡 3개예요. 그냥 먹으면 되나요? 예, 건져주세요. 네.
네. 제가 알아서 먹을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laughs>
이거 좀 초초한가요?
네, 그건 다, 예.
맛있어요?
맛있다. 배웠어, 이게. 오랜만에 드시는 거죠?
맛있다. 네.
저도 서울 살다 보니까
거기서 뭐, 거위간 이런 것만 드시는?
아무래도 그런 거 먹죠. 캐비어나. 예.
아.
개비요.
오랜만에 이런 음식 먹으니까 좋네요.
준빈 투어에.
이런 거 되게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오, 또 제가 좋아하는 그쪽 패턴.
네, 제가 워낙 통튜브를 많이 봐서.
야, 또 이게 딱 세 가지 포인트가 있습니다. 일단 카라가 골든에 엄청 스탠다드한 건데 이 톤이 두 개가, 네, 그린과 이 네이비가 엄청 멋스럽게 들어간 거랑 빨간 머리엔도 울고 갈 정도의 셔링, 소매 셔링.
아, 투톤.
그리고 안에 클래식한 체크까지.
완벽하네요.
완벽하죠.
어때요?
오, 너무 잘 어울린다.
그래요. 사이즈가 맞춘 것 같다?
오, 뭐, 기성복이 아닌 것 같은데?
아니, 내가 이걸 딱 고르니까 사장님이 어떻게 이걸 딱 골랐냐고.
좀 빈티지한 매력과 이렇게 좀 공존하는 살짝 프라다 매장 느낌 나는.
딱 이거 입고 나가면 그런 거지. 사람들이 다 런던 유학생인 줄 알아.
후디랑도 잘 어울리고 그래서 신발 코디까지. 예. 살짝 스코틀랜드 에든버러에서 이렇게 유학하는 좀 나이 좀 있으신 한인 유학생 같아요. 예.
또 그 뭐냐, 아일랜드?
아, 아일랜드 유학했.
다녀와서 아시는구나.
예. 예, 예.
하인이 이거는 그러면은
옷이 괜찮으니까 가격도 괜찮겠다.
그치.
예. 가격도 괜찮으면 참 좋겠다. 브랜드도 어쨌든 이렇게 있는 브랜드는 아니기 때문에 조금 저가의 매입이 가능하지 않을까. 그리고 제 채널보다 훨씬 규모가 큰 채널이라 아무래도 이게 또 지금 또 홍보, 예, 홍보가 그러니까 저는 이 채널 자체가 저랑 아예 다른 채널이에요. 그냥 그 연예인이셔가지고 또 타고니아. 예.
Men's S 사이즈.
그건 맞을 것 같은데 men's S.
근데 이게 좀 희귀성이 있는 게 이 컬러를 처음 봐요.
예. 나도 처음 봐요.
응.
아, 짭이에요, 찐이에요?
예, 잘 없어요. 찐.
응.
아, 저건 찐이에요.
이거는 좀 그 세월이 좀 지났지만 워낙 클래식한 제품이니까.
딱 자고 일어났을 때 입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거.
아, 딱이죠, 이건. <laughs> 감사합니다. 야, 진짜 건졌네, 이렇게.
다행입니다.
아, 어떻게 저만 이렇게 건져가지고.
전 자주 건져가지고 오늘.
예.
저는 옷을 별로 안 갈아입어가지고 괜찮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저만 이렇게 횡재했네. 아, 그래서 지금 또 지인이 추천한 양곱창집에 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배가 안 꺼졌죠?
네.
아직 배 안 꺼졌죠?
네, 저도 네네네.
이럴 때 양곱창 먹으면 좋죠. 식사 아니니까.
그래서 양곱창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또 광님은 처음이래요.
네, 양곱창 처음. 그냥.
그 개골님도
저도 처음이요. 네.
보인다 보인다 대정양. 자, 양념구이랑 청아 먹고서 또 부족하면은 볶음밥 먹는 걸로. 오, 맛있겠다. 이게 바로 말로만 듣던 대정양곱창. 아,
아우, 찍었습니다.
응?
맛있어요?
개도라이.
<laughs> 그렇게 맛있어요?
네, 개미쳤어요 이거. 아, 제발 먹어봐. 또라이네 이거. 먹어봐요. 미친놈이야.
알겠다. 얼마나 맛있으면.
그쵸?
맛있지?
와, 미친놈인데요?
도라이라니까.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다, 이거.
와, 고소하면서 매콤하면서 맛있네.
약간 그 닭도리탕의 업그레이드 버전.
살짝 이 남자 뭐 소음부인 어떨까 이런 생각,
음.
응.
이런 생각 들면서 식감도 좋고.
와, 맛있다.
어쩌나 별로 맛집 같은 거에 진짜 잘하네.
아, 뭐 그렇긴 하죠. 이거는. 예, 와, 잘하네, 잘하네. 어디로 갈까요? 그러니까.
면도 바로 삶아 오신 거네요.
네, 면은 이거 이제 삶아진 상태에서 이제 얼려서 온 거라서
아, 그런 맛이 있구나.
아. 날카로웠어.
아, 맛 없을 수가 없잖아, 고등어.
그러니까요. 아, 감사합니다.
시작할까요?
와,
이야, 음식 잘하네.
아, 오늘 갔던 식당들이 다 괜찮네.
그러니까요.
국밥집도 추억의 맛을 재현하고.
예, 맛있었고.
와, 이게 또 찐이거든.
맛있겠다.
맛있겠다. 오늘 준빈투어 너무 알차가지고 정말 이거 코스 하나 제대로 만드시죠?
저는 궁금한 게 준빈 투어인데 준빈 한 번도 안 나오지 않았어요, 영상. 아,
그러면은 준빈투어 사장님 말씀이랑 그 가이드 이제
기사분.
기사분. 예.
해주신 개골님 인터뷰까지 해서
아, 감사합니다. 준빈 투어 이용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는 이제 공짜 말고 좀 더 비용 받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꽁으로 하지 않았나? 예.
예.
그러네요.
인정합니다.
다음에 좀 더 안전하고, 네, 더 좋은 곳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뭐 착한 척 다 하고, 어? 뭐 착한 척 못해서 안 하나?
<laughs> 또 마음에 안 들어. 또 마음에 안 들어.
그래서 이제 처음이니까, 저는 처음 나오는 거예요.
그래도 아, 진짜. 아, 너무 재밌었어요, 진짜. 아, 진짜 저 통닭천사님 만나고
네, 감사합니다.
또 나왔다.
진짜 영광이고, 진짜 꿈을 이룬다고 해야 되나?
이 양말 뒤집어 놓은 거 또 나왔다.
아, 와, 진짜 저는 진짜 영광이었고, 진짜 지금도 아직도 솔직히 말하면 심장 떨림이 안 멈춰요.
표정 변화 하나도 없어요.
예.
아, 진짜요?
네, 지금 앞에 있는 거는 믿기지가 않고 꿈이었던 것 같아요.
네.
저를 꿈을 실현시켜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진짜 감사해요.
진짜 신기하게 준빈 투어가 딱 말하니 시작하니까 갑자기 뒤에서 수저 정리를 시작했다?
<laughs>
<laughs> 기다렸다는 듯이?
아, 이상하네.
아, 어쩔 수 없다. 이것 또한 운명이.
네, 그렇죠. 아, 맞다, 맞다.
이렇게 귀한 샌드위치도 주셨습니다. 아유, 점점 이렇게 잘생겨져서, 이제 한국 여자들도 진짜 다 정신 못 차리게 하려고, 어?
맛있어요. 맛있어요. 야, 이제 외국 여자들 뭐 하는 게 있나?
<laughs> 에, 그랬던 것처럼 마치.
밖에 아무것도 아닌데.
곽튜브님은 잘 하고 갔어요?
네, 연기 좀 했어요.
아, 역시 또 데뷔를 했던 사람이라.
나쁘지 않더라고.
곽튜브님 왓챠 가입할 거래.
아직 안 한 게 더 놀랐어.
<laughs>
<laughs> 심지어 아직 안 했어.
아니, 안 했어. 이제 공항으로 갑니다. 촬영 끝.